이렇게 가다 보면 우리가 자, 분모가 n factorial 되었을 때는 분자는 뭐가 되죠? x의 n승이 되어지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가는, 가기 때문에 우리가 수렴 반경을 알아볼 때는 우리가 앞에서 몇 급수에서 배운 대로 어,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에 자, n factorial 분의 x의 n승, 자, n 플러스 일 factorial 분의 x의 n 플러스 일승. 자, 요 절대치의 극한값을 알아보면 되기 때문에 자, 요게 n 플러스 일이 되어지고 약분하면 요게 x가 되어지고, 따라서 결국 요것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에 자, n 플러스 일분의 x가 되어지고 요 값은 영이 되죠. 그럼 영은 항상 일보다 작기 때문에 요렇게 되어지기 때문에 주어진 요 급수는 모든 실수 x에서 자, 절대 수렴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러면 모든 실수값에서 절대 수렴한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찾는 수렴 반경은 모든 실수값의 절반도 역시 우리 뭐다? 무한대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예제 사 번을 우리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. 여러분 교재 예제 사 번. 거기 보니까 e의 마이너스 x승이라고 하는 요 함수를 역시 급수 전개를 한번 해보라 그랬다는 거죠. 그럼 우리가 우리가 e의 마이너스 x승의 급수 전개를 하라 그러면 똑같이 또 처음부터 우리가 매크로린 급수에서 요 에프 제로, 에프 프라임 제로, 에프 투 프라임 제로, 에프 쓰리 프라임 제로를 구하기 위해서 이것을 함수 에프엑스로 두고 하나씩 또 미분해서 영을 대입하는 것이 아니고, 우리가 요 동네에 가장 기본이 되는 급수는 반드시 암기해야 되겠죠. e의 x승이라는 이 급수 전개를 우리가 외우고 있으면 어, e의 x승 급수 전개에서 요 x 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간 모양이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어떻게 하면 된다? 대입을 해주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요 자리에 일 마이너스 x, 자, 플러스 이 factorial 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factorial 분의 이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지수가 홀수일 때는 이렇게 마이너스 나오죠. 이렇게 사 factorial 분의 x의 사승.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급수 전개를 우리가 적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여러분 교재에 음, 예제 칠 번 문제를 한번 보자는 거죠. 예제 칠 번. 그러면 예제 칠 번 문제를 또 보니까 예제 칠 번 문제는 삼곡선 함수 코사인 x, 삼곡선 코사인 x의 급수 전개를 지금 묻고 있죠.
그런데 삼곡선 코사인 x 급수 전개를 하라 했을 때도 마찬가지. 일일이 요것을 함수 에프엑스로 두고 에프 제로, 에프 프라임 제로, 투 프라임 제로, 쓰리 프라임 제로를 구하는 것이 아니고 요 삼곡선 함수의 급수 전개는 e의 x의 급수 전개와 e의 마이너스 x의 급수 전개를 알면 이거 구할 수 있죠. 어떻게? 요거는 우리가 삼곡선 코사인 x는 이분의 e의 x승 플러스 e의 뭐다? 마이너스 x승이기 때문에 e의 x승 급수와 e의 마이너스 x승 급수 전개를 급수, 급수를 두 개를, 요 두 개를 더해가지고 이로 나누어 주면 되죠. 그럼 봅시다. 자, 요거 두 개를 이제 우리가 더해 보겠습니다. 일하고 일을 더하면 이죠. 근데 이로 나누니까 일이 되죠. 자, 요거, 요거는 더하면 없어지니까 신경 쓰지 말고. 자, 요놈 두 개를 더하면 이 factorial 분의 x제곱이 두 개죠. 근데 이로 나누었으니까 우리는 이 factorial 분의 x의 제곱 하나만 적으면 되겠죠. 그 다음 요놈 요놈은 부호가 반대니까 없어지고 그 다음 항은 요런 게 똑같은 두 개 나오겠죠. 그것은 그걸 두 개인데 또 역시 이로 나눴으니까 우리는 이것은 사 factorial 분의 x의 사 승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뭐가 될까? 그럼 보나마나 육 factorial 분의 x 육 승이 나오겠죠. 이런 식으로 삼곡선 코사인 x 함수의 급수 전개는 이렇게 되어진다는 거죠. 참고로 여러분들이 삼곡 사인 x, 삼곡 사인 x의 급수를 전개해보라면 어떻게 할까요? 요거는 우리가 이분의 일에다가 e의 x승에서 e의 마이너스 x승을 뺀 걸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죠. 자, 요거 우리 대학 미적 일에 다 했던 거랍니다. 이제는 요 놈에서 요 놈을 빼가지고 이로 나누면 되겠죠. 자, 일하고 일은 빼면 없어지고 요렇게 빼면 이엑스인데 x만 적어주면 되겠죠. 요렇게 빼면 없어지고 요렇게 빼면 요런 게 똑같은 게 두 개인데 이로 나누었으니까 이제 삼 factorial 분의 x의 삼 승. 같은 방법을 해보면 이제 오 factorial 분의 x 오 승이 나오겠죠. 그 다음 뭐죠? 칠 factorial 분의 x의 칠 승. 이런 식으로 삼곡 sin x의 함수의 급수 전개는 이런 스타일로 되어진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동네에 우리가 매크로린 급수 전개를 할 적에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요 e의 x승의 뭐다? 어, 매크로린 급수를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. 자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또 예제 육 번 문제를 보니까, 자, 여러분 교재 예제 육 번 문제를 보니까 사인 삼 엑스의 역시 매크로린 급수를 한번 생각해 보라 그랬죠. 자, 요 사인 삼 엑스의 매크로린 급수도, 자, 요런 삼각함수 매크로린 급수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뭐냐면 사인 x랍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증명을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요 사인 x의 급수 전개를 암기를 꼭 하셔야 된답니다.
자, 우리가 sin x를 우리가 급수 전개를 했을 때에 에프 제로, 에프 프라임 제로, 에프 투 프라임 제로, 에프 쓰리 프라임 제로의 값이 어떻게 되냐 살펴보니까, 자, f prime x는 뭐죠? 자, 코사인 x가 되어지고, 자, 에프 투 prime x는 자, 마이너스 sin x가 되어지고, 자, 에프 쓰리 prime x는 자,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어지고, 자, f 이제 네 번 미분한 거 포 prime x는 자, 요게 sin x로 다시 돌아온다는 걸 알 수 있죠. 자, 다섯 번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? 자, 요거는 코사인 x 이런 식으로 지금 반복이 되고 있죠. 그러면 어, 여기에서 우리는 에프 영의 값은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f prime 영은 일이죠. 그 다음 에프 투 prime 영은 영이죠. 에프 쓰리 prime 영은 마이너스 일이죠. 자, f의 포 prime 영은 요게 영이 되고, 그리고 f의 파이브 prime 영은 일이 되어진다는 것을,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보니까 지금 어, x를 기준으로 했을 때에 x의 지수가 이렇게 홀수인 항들은 살아남고 x의 지수가 상수항과 짝수인 항들은 몽땅 다 이렇게 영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자, 무슨 말이겠죠? 그러면 이제 요걸 고려 적어보면, 자, 요거는 영이고 요 자리에 일을 집어넣으면 이제 뭐가 남죠? x가 남죠. 그 다음, 아니, 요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sin x의 급수 전개하는 거죠. 자, 요 자리에 지금 영이 들어가고 요 자리에 일이 들어가면 x가 남죠. 자, 요 자리에 영이 들어가고 요 자리에는 다시 마이너스 일 들어가니까 요게 삼 factorial 분의 x의 마이너스 x, 자, 삼승이죠. 자, x 마이너스 삼 factorial 분의 x 삼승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요 놈은 뭐죠? 오승이죠, 오승. 자, 무슨 말이겠죠? 근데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플러스 오 factorial 분의 x의 오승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러면 그 다음 뭘까요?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눈치껏 해보면 칠 factorial 분의 x의 칠 승인데 요 부호가 마이너스가 될 거라고 우리가 예상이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sin x의 급수 전개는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여러분 암기를 하셔야 된다. 요거는 요 기본 급수는 반드시 여러분 외워두시기 바랍니다. 자, 뭐라고요? x, 자, 이렇게 일 승, 삼 승, 오 승, 칠 승인데 밑에 따라 붙는 factorial은 요거는 일 factorial, 삼 factorial, 지수 따라가면 되죠. 오 factorial, 칠이면 칠 factorial.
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순차적으로 나타난다 라고 기억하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사인 삼 엑스의 매크로린 급수를 생각해 보라고 하면 사인 x의 매크로린 급수를 우리가 구해가지고 요 x 대신에 뭘 대입하면 된다? 삼 엑스 대입하면 되죠. 그래서 요 x 자리에 삼 엑스를 집어넣고, 자, 요 x 자리에 삼 엑스를 집어넣어버리면 삼 factorial 분의, 자, 삼의 삼 승 x의 삼 승, 자, 플러스 오 factorial 분의 여기다가 삼 엑스를 집어넣으면 삼의 오 승 x의 오 승. 같은 방법으로 하면 칠 factorial 분의